자, 봅니다. 어, 이 친구도 마찬가지고요. 잘 보세요. 지금 우리가 칠 번, 칠 번 보는 거죠? 몇 번이었죠? 칠 번 맞아요?
네.
어, 칠 번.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대요. 그리고 지금 뭘 만들겠다고 되어 있는 거예요? 이런 식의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겠대요. 근데 여기 크기가 얼마래요? 여기 크기가 얼마임?
백오십.
백오십 도라며. 이등변 삼각형. 그럼 얘들아, 여기 몇 도겠니?
칠십.
십오 도겠죠? 여기도 몇 도야?
십오.
근데 이런 식의 방식으로 이렇게 몇 개만 만들면 좀 그림 애매하긴 한데, 자, 이렇게 만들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도 몇 도고?
백오십.
백오십 도고, 여기 몇 도예요?
칠십오.
십오 도 아니에요? 그럼 여기 십오, 십오면 여기 몇 도?
육십.
육십 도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 그럼 뭘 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칠십오.
정삼각형을 원하고 있지 않을까요? 왜요? 야, 이 길이랑 이 길이 같은 거잖아. 그죠? 괜찮아요? 똑같은, 똑같은 여기 크기 백오십 도로 놓을 거라고 돼 있는 거니까. 그러면 저 친구가 뭐라는 것만 이용하시면, 정삼각형이라는 것만 인지했으면 이 문제는 되게 쉬워지겠다. 그죠? 문제를 간단하게 풀어봅시다. 그러면 확, 확, 확 그려볼게요. 자, 이런 식의 정사각형이 있습니다. 정사각형이 있고요. 이 친구 굉장히 커지게 와, 대충 이런 식으로, 대충 이런 식으로 정삼각형이 그려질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좀 그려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정삼각형이 그려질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그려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되지 않을까요? 좀 애매하긴 한데 이렇게 그냥 그렸습니다. 괜찮을까요? 그럼 이제 우리가 하셔야 될 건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얼마래요? 이라고 돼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이렇게 쪼개시면, 그죠? 전부 다 한 변의 길이가 얼마임?
육.
한 변의 길이가 얼마임? 일인 정사각형 네 개를 쪼개지지 않을까요? 그럼 얘를 x로 놓으면 얘, 얘, 얘만 아래 되면 끝나는 거잖아.
네.
우리 맞아요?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이 뭐였죠? 이거 x로 놓으면 저런 씨, 이분의가 왜 나와 씨. 정삼각형 넓이 공식이 뭐였죠? 사분의 루트 삼에 x제곱 나오셔야 돼요. 바로바로. 됐죠? 그러면 이 친구 하나 구해주면 되는데, 왜요? 아니 어차피 여기 안에 이것도 정사각형인데 그냥 요거 요거 한 변의 길이랑 요거 한 변의 길이 비율만 대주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 x만 구해주면 그냥 만, 만사형통인데, 그죠? x만 구하면 끝이에요 그냥. 괜찮을까요? 그러면 니네가 해야 될 거는 이게 눈에 딱 들어와야지. 사. 그죠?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x였던 건데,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될 거냐면 여기는 이분의 x일 거고 일 대 일 대 루트 이일 거 아니야. 여기도 x가 되지 않겠냐? 이분의 x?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는 뭐고? 이분의 루트 삼 엑스가 될 것 같은데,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전, 전략 일 번이야. 얘를 더했을 때 이 길이가 일이고 여기 안에 일인 거니까 이 대각선의 길이는 얼마라서 루트 이라서 이렇게 써주시면 x의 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괜찮을까요? 그럼 이게 얼마가 되는 거야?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일의 x 루트 이 이렇게 되실 거고, 그럼 x의 값은 얼마라는 게 루트 삼 플러스 일분의 이 루트 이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리화를 하시면 되는 거니까 유리화를 쳐주시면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얘는 얼마라는 삼 마이너스 일분의 얼마? 이 루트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나오실 거고, 이로 약분해주게 되면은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라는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겠죠. 괜찮을까요? 여기 안 되시는 분? 저거 계산 틀린 거 있나요? 확인해 주세요. 계산 틀린 거. 뭐 따로 없는 거 같죠? 또 이 됐고, 저 됐고, 됐고, 오케이. 뭐 틀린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하셔야 될 건 당연히 뭐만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이 대 두 번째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인 x, x는 그러면 닮은 비는 좀 넓이 구하는 건가요? 어, 넓이 구하는 거니까 바로 갑니다. 일 빼기 사분의 얼마야? 이렇게 분해 첫째 항 사분의 루트 삼의 x의 제곱인데 x의 제곱이니까 얼마야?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 하시고, 이런 게 몇 개 있으니까 네 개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계산 그지 같네요. 해야 되네요. 하면 얼마예요? 계산하시면 자, 사 지워질 것 같고요. 얼마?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 루트 이게 이제 사로 바뀌겠죠? 이렇게 바뀌실 거고 얘는 지워질 거고 여기는 루트 삼에 육 더하기 이 그 다음에 얼마야? 마이너스 이 루트 아니야 사 루트 이렇게 되는 건가요? 괜찮아요? 그럼 이게 사가 약분이 되겠네요. 그죠? 그럼 남는 건 뭐가 남아요? 마이너스 사였으니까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남나요? 그죠? 그리고 여기는 그냥 그대로 루트 삼이 얼마니까 팔 아우 씨 루트 삼? 어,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자, 그러면은 또 유리화를 합시다. 루트 삼 플러스 일을 분자분모 곱하면 되는 거니까 계산해 주시면 아우 졸라 기네 진짜. 이분의 얼마예요? 이분의 그 다음은 알아서 계산하세요. 그쵸? 너무 귀찮아. 이게 뭐예요? 사 밖으로 나가시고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루트 삼 여기 들어가면 얼마죠? 삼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럼 이것만 전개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이가 되는 거니까 전개하시면 얼마 나와요? 분, 분모가 안 나온다? 분모가 없네? 얼마야 대충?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어? 육 마이너스 루트 삼 나와요? 이 곱하시고 얼마야? 아우 귀찮다. 육 플러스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이렇게 지워지면 삼이고 이렇게 지워지면 루트 삼이니까 육 플러스인데? 아, 마이너스구나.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답 있어요? 몇 번이에요? 이 번? 아우 길어 씨. 계산 그지 같다. 그래서 계산이 다 근데 이래요. 보시면 알겠지만 공비만 구하면 되게 쉬운 문제, 주제라서 계산이라도 어렵게 내자라는 의미로 계산을 되게 복잡하게 내거든요. 그래서 내가 계산만 맡겨놓고 끝내잖아요. 그럼 니네가 꼭 계산을 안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시험장 가서 만약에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자신감이 생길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자신감이 졸라 떨어져. 그러니까 지금 할 때 하라, 하라고 할 때 해야 돼. 또 말 좀 안 듣고, 말 좀 말 안 듣고 또 나중에 하면 되겠지 뭐. 나중에 하면 되는 게 어딨어. 지금 해야 돼. 알겠니? 이거 계산이 어 뭐 내가 내가 시켜보니까 계속 뭐 뭐 뭐 학교 가서 시험 때 하면 되지 않을까? 안 된다니까? 이거 졸라 많이 해봐야 계, 계산에 자신감이 생겨. 왜냐면 아까도 봤잖아. 루트 십구 이런 거 나온다니까? 루트 십구? 이런 거 본 적 있어 니네? 그죠? 계산할 때 루트 십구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본 적도 없잖아. 본 적도 없는 숫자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게 이게 맞나? 부터 얘기가 이제 막 이게 막 헷갈리면서 또 이제 문제는 답이 답이 없으면 그나마 다행이야.
내가 막 계산을 했어. 근데 답이 없었어. 아 씨발 뭐지? 다시 계산하면 되거든? 근데 문제는 뭐야? 계산을 잘못했는데 답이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틀리는 거야. 그러니까 계산을 졸라게 해놨는데 답까지 틀려버리면 얼마나 짜증나겠어. 여기 계산이 쉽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다. 그죠? 그러니까 연습을 좀 해야 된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몇 번이야? 어, 이렇게 길어. 졸라 많이 했네. 자, 구 번까지. 자, 빨리 구 번 풀어주세요. 구 번. 다 풀었어? 일 번, 일 번 다 풀었어? 일 번 프린트? 그럼 넌, 넌 시간 끝내. 다 푸신 분들 멍 때리지 마. 시간 아까워.